13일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찬 공기 남하로 영하권 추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추위는 금요일에서 토요일 사이 절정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아침 기온은 전날과 비교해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한파특보가 발표 중으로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14일부터는 비교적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되면서 기온이 소폭 오를 것으로 보이나 17일 오후부터는 다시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주말인 18일에는 아침 기온이 영하 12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아울러 16일은 제주도를 포함한 남부지방에 비가 오겠고 특히 제주도는 19일까지 비 또는 눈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일본에는 태풍급 폭탄저기압이 통과해 강풍, 한파, 폭설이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일본 기상청에 따르면 현재 일본 부근을 통과 중인 저기압이 급속하게 발달해 이른바 폭탄 저기압이 형성되고 있는데 폭탄 저기압은 단시간 내 중심기압이 급격히 하강하는 현상을 일컫는데 이번 저기압은 24시간에 40헥토파스칼 이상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저기압은 남쪽으로부터 유입된 따뜻하고 습한 공기와 대륙의 차가운 기운과의 온도차에 의해 급속하게 발달하고 있어 지진의 한파까지 겹친 일본은 초긴장하는 상황입니다. NHK에 따르면 이바라키현 남부를 진원으로 하는 규모 5.0의 지진이 발생했고 진원 깊이는 약 50km로 추정됩니다. 이번 지진으로 최대 진도 4의 흔들림이 관측됐고 도쿄 지역에서도 진도 3의 진동이 수십 초간 이어졌습니다. 이에 따라 최대 진도 4의 지진의 폭설까지 겹친 일본 방재 당국이 바짝 긴장하고 있는데 기타니혼의 일본해 측을 중심으로 풍설이 강해지고 연안부에서는 눈폭풍으로 인한 화이트아웃이나 정전에 경계해야 합니다. 눈길을 운전하면 차가 오도 가도 못하게 되어 장시간 그 자리에 머물러야 하는 상황이 될 수 있어 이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